지금 이더리움 다시 한번 진짜 기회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서워서 던질 때 저는 이런 자리를 기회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바로 이 지점이 과거에도 백 퍼센트 반등이 나왔었던 자리였기 때문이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공포에 휩싸여서 팔고 있을 때 진짜 수익을 만드는 사람들은 그 공포 속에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그 타이밍이 나왔고 지금 이 영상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진짜 들어갈 자리 이 영상에서 공개할 예정이니까 나는 이 자리 꼭 붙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확한 타점만 싸드리는 코인인사이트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이 영상 바로 끝까지 보셔야 할 이유가 분명합니다. 지금처럼 공포감이 극대화된 구간에서 진짜 수익을 가져간 사람들이 누구였는지 기억하시죠? 바로 다 던질 때 조용히 들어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이 자리가 진입 타점이라고 판단이 되는 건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전략으로 접근해야 수익 확률을 높일 수 있는지 제가 구체적으로 정리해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먼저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나중에 판단해서 마음에 안 들면 그때 취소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 안의 정보는 지금이 아니면 얻을 수 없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일단 과거 흐름 먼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이 잠깐의 반등이 이어지고 나서 또 한 번 이더리움은 저항을 맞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의 이사를 해임하겠다는 의견을 밝혔고, 이로 인해서 중앙은행에 대한 독립성 훼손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다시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시장은 또 한 번의 조심성을 띠는 분위기로 흘러갈 수밖에 없었고, 이더리움이 단기적인 반등에는 성공시킬 수 있었지만 그 이상을 바라보기에는 지금 상황 자체가 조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더리움은 단기적으로 반등을 했다 지금은 어느 정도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고, 하지만 여기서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거는 어제 우리는 이 반등을 함께 예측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제가 비트코인에서 이 빨간 선 정말 여러 번 오지 않는 빗각의 기회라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이 빗각에서 강력한 지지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비트 역시도 단기적인 상승에 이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은 커플링 움직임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비트가 상승하면 어떻게 된다? 이더리움도 상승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제가 어제 이더리움 차트 기준으로 이치모쿠, 그러니까 일목구름표 보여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가격이 이 구름 안에서 움직인다면 현재 조정 기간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했는데, 이더리움이 다시 상승 흐름을 되찾기 위해서는 이 구름 안에서 움직이다가 상단선을 돌파해서 최소 여기서 지지를 받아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만약 이 끝까지 밀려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까지 이어졌던 하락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니 이더리움의 상승을 기대하기 위해서는 우선 이 상단선을 뚫고 올라서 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이더리움 상단선 뚫고 지지받을 수 있었고 그로 인해서 단기적인 반등까지 성공시킬 수 있었는데요. 어제 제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전략대로 잘 따라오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번에도 또 한 번의 수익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난 영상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과연 어떤 전략이 소개되었는지 짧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더리움 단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가 에프브이지 중단선 사천오백이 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여기서 지지받는 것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하셔야 된다 안내드리면서 목표가는 이 상승 채널의 하단선 사천육백십칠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겠다 안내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제 차트 흐름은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었고 이에 맞춘 실시간 대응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어젯밤 열한 시 삼십오 분경 제가 말씀드렸던 일 차 진입가 부근에서 가격 지지받으면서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 이 확인되자마자 곧바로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께 진입 신호 안내 도와드리면서 특히나 이날은 평일 야간장이었고 저희가 뭐 파월의 연설 같은 빅 이벤트 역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었기 때문에 다음날 일정이 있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실시간 대응 확인이 어려우실 것 같다라고 판단하여 목표가와 손절가 동시에 설정드리면서 저 역시도 실시간 모니터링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차트 한번 보시면은 이때 당시의 상황, 가격이 눈에 띄게 상승하지도 못하고 눈에 띄게 하락하지도 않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거래량 역시도 일정한 비율로 치고 올라오게 되면서 가격이 크게 제자리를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 따라서 오늘 밤 열두 시 오십 분경 다시 한 번 더 목표가랑 손절가 설정 안내 도와드리면서 혹시 모를 리스크 관리까지 안내가 진행되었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아침 다시 한번 매수세 크게 치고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면서 저희가 설정해두었던 일 차 목표가 부근에 도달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셔서 밤에 따로 목표가 설정해두시고 주무신 분들께서는 오늘 아침에 목표가 터치되면서 안전하게 바로 전량 익절 성공할 수 있었고요. 실시간 대응으로 받아가셨던 분들께서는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에 절반 매도 신호 안내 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후의 상황 보시면은 결국에는 이 상승 채널 하단선을 넘어서지 못하고 곧바로 저항을 맞으면서 내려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 따라서 이 에프브이지 상단선 터치되자마자 바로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전량 매도 신호 안내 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백 퍼센트 수익 실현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매수세가 크게 치고 나와주진 못해서 아쉬운 모습 보였지만 그래도 손해 없이 안정적으로 여러분들께 또 한번 수익 안겨드릴 수 있었는데, 자, 우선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더 너무 축하드리면서 수익 보신 분들께서는 잊지 마시고 수익 인증 댓글 인사이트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 타점입니다. 이 자리를 알고 들어가느냐 아니면 모르고 그냥 넘기느냐의 차이가 이번 달 계좌를 완전히 갈라놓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부터는 정말 초집중 부탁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인 흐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더리움 상황 보시면은 제가 예전에 이 상승 채널의 하단선 여기 역시도 하나의 빗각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채널도 이 빗각을 기준으로 만들어냈던 채널이고 그만큼 여기를 올라타야만 상승 흐름 찾을 수 있는 빗각이다.
그렇게 설명드렸는데 이번에도 가격이 또 한번 여기서 정확하게 저항을 맞고 지금 또 한 번의 하락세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나 아까 보여드렸던 바와 같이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연준 이사 해임 의사로 인해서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다시 조심스럽게 흘러가게 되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order block 한번 켜보시면 지금 현재 부근들에서 단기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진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 차익 실현에는 저점에서 진입했던 사람들의 차익 실현도 있었겠지만 이 위에서 물리신 분들께서도 다시 본전으로 어느 정도 돌아왔기 때문에 일부 차익 실현이 이루어졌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연준 의사의 해임으로 인해서 이 시장의 정세가 다시 불안정해지고 있는 만큼 사람들은 다시 공포에 휩싸여서 탈출을 하려는 시도가 많았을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결론부터 좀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이러한 공포의 순간들이, 그리고 특히나 지금 이 자리가 바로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어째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느냐? 그에 대한 근거들을 지금부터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자, 먼저 비트코인 날봉부터 여러분들 함께 확인해 보시면은 비트코인 날봉은 최근에 비트코인이 조정 기간을 겪게 되면서 계속해서 이 구름 안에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파월 연설로 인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났던 금요일에도 이 구름 밖을 벗어날 수 없었던 모습 확인 가능하시죠. 자, 그런데 최근에 또 한번 하락 흐름이 이어질 때 이 구름의 하단선을 돌파하려는 듯한 시도를 보였었는데요. 자, 그런데 어제 저녁 드디어 다시 한번 더 비트코인이 안정적으로 구름 안으로 복귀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 구름 안에 있으면 뭐다? 조정 기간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안에서 방향성이 정해질 것이다. 우리는 이 정도로만 해석을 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그렇다면 여기서 세희님, 방향성이 결정이 된다라는 거는 사실 다시 밑으로 뚫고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상승을 생각하신다는 거죠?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의문도 당연하게 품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가격이 이 밑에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이 구름의 하단선에서는 강력한 저항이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한마디로 뭐다? 여기를 뚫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강력한 저항을 뚫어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젯밤에 다시 이 구름 안으로 복귀를 했고 이제는 저항이 될 수 있는 구간 위에 있죠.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뭐다? 이제 이 하단선은 강력한 지지가 되어줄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약하락세 다시 한 번 더 등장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이런 하단선 부근에서 비트코인은 지지를 또 한 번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역시도 의미 있던 유동성들이 찍혔던 저점 백십일 점 육 케이 이 라인이 현재 아래에 단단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단기적인 하락세를 조금 보여준다고 한들 충분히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들 든든하게 자리 잡고 있죠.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믿을 구석 어디다?
바로 이 붉은색 빗각이다. 특히나 이런 빗각에 닿는 기회들은 정말 여러 번 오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곳에서 강한 지지와 함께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더리움 네 시간봉 차트 함께 보시면은 이더리움은 이미 구름 위로 탈출을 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어느 정도의 상승 흐름을 회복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물론 이 위로 빗각이라는 단단한 저항 구간이 자리 잡고 있어서 이 빗각을 뚫고 올라가기 쉽지 않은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런데 하단부에 뭐가 있다? 구름의 상단선이 존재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건 뭐다? 이더리움 역시도 단기적으로 약하락세 정도는 등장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단단하게 받쳐줄 지지 구간들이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에 현재 새로운 채널이 하나 형성이 되었는데요. 자, 우리가 그동안 기존에 봐왔던 채널은 이 하얀 색깔 채널이었죠. 빗각을 기준으로 형성된 채널이었고, 따라서 이 위로 올라타면은 안정적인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고 이 밑으로 저항을 받고 내려온다면은 하락 흐름을 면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채널 말고 이번엔 어떤 채널이 형성이 되었느냐? 자, 여러분들이 헷갈리시지 않게 이전 채널과 지지저항 구간을 잠깐 지워놓고 보여드리자면은 최근에 있었던 조정 흐름의 저점, 그리고 이번에 또 한 번 하락이 발생했을 때 형성되었던 저점, 이 두 개를 잇고 이 두 개를 이은 추세선을 기준으로 제가 parallel 채널을 하나 더 형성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 조금 넓게 보시면은 이 채널 안에서 수많은 지지저항이 일어났던 모습 확인할 수 있으시죠? 이더리움이 대상승을 일으키기 직전에 한 번에 길었던 조정 기간에서 찍었던 저점 역시도 딱 이 채널의 하단선에 맞고 반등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 채널이 유효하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해볼 수 있는데, 지금 이더리움이 단기적인 조정을 겪는다 하더라도 뭐 아까 보여드렸던 이치모쿠의 상단선 혹은 뭐 지지 구간들을 제외하고서라도 이 채널의 중단선 역시도 이 부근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이 여기서 더 하락하기에는 밑으로도 뚫고 내려가야 되는 지지 구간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더리움 최근에 조정이 길어지게 되면서 현재 숏포지션 물량들이 다수 쌓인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강력한 저항 구간, 여기가 빗각 부근과도 정확하게 겹치는 구간인데 대략 사천육백삼십 달러 부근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이 수많은 물량들을 청산해내긴 어렵겠지만 결국에 이더리움은 이 유동성들을 정리하러 올라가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 드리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의 기준선 어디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상승 채널의 하단선 이 사천육백삼십 달러 부근만 뚫고 올라가 준다라고 하면은 이더리움 본격적인 대상승 흐름 다시 한번 더 되찾게 되면서 충분히 전고점까지 다시 한번 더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오늘 저는 전반적인 관점 자체는 상승을 보고 있는 게 맞지만 한 번 더 단기적으로 약하락세가 이어진 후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반등 구간들, 그런 구간들을 터치해서 힘을 끌어올린 다음에 도전을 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반등 전략 먼저 설명드릴 건데 전반적인 무게는 상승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 시나리오까지 포함해서 두 가지 전략을 여러분들께 전부 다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가능성은 두 가지라는 거죠. 한 번에 지금 여기서 끌어올려서 도전을 하느냐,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힘을 끌어모아서 올라가느냐. 그리고 이 두 전략들을 저희가 꼼꼼하게 준비를 해놓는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갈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코린이분들 지금부터는 메모장 켜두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전략들 꼼꼼하게 받아 적으시면서 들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차트가 조금 헷갈려 보이실 수 있는데 제가 텍스트로도 따로 옆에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 좀 헷갈리시는 분들께서는 텍스트 확인 필수로 부탁드리면서, 자, 일단 이더리움 반등 시나리오 진입가 이 하늘 색깔 점선 부근 사천오백삼십구 달러 부근에서 여러분들 지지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에프브이지 상단선 사천육백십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저희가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된다라고 하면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라도 추가 매수 바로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요. 따라서 이 차 진입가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치모쿠의 상단선, 지금 여러분들이 너무 어지러우실까봐 따로 켜드리진 않았기 때문에 이 가격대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튼간 사천오백십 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 필수로 해주시고 이 차 진입, 삼 차 진입가는 이치모쿠의 하단선 사천사백육십구 달러 부근에서 역시 지지 확인해 주시고 삼 차 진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어쨌든 단기적인 반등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이 진입가 자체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조금 더 이 흐름 자체를 크고 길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제가 오후에 올려드리는 장기 영상 확인하시면은 제가 그때는 진입가와 목표가 역시도 넓게 설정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후에 올라오는 장기 영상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우리 추가 매수 진행되면 어떻게 된다? 평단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이에 맞춰서 목표가 변경해줘야 된다. 자, 그런데 변경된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만 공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저희가 실시간 대응 안내가 영상으로는 어렵기 때문에 소통방으로만 진행한다는 점, 이 부분 여러분들께서 좀 양해 부탁드리면서, 자, 이제 상승 시나리오로 넘어가 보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가끔씩 제가 이렇게 차트에 그려놨던 추세선이라든지 이러한 parallel 채널, 지지저항 구간들 한번 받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의 문의가 종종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통방 신청하시는 방법과 동일하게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걸려있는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 문의사항에다가 이 차트 복사본이 받고 싶으시다고 따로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신청해주신 순서대로 바로 링크만 받으셔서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도록 제가 링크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이 화면 보이시죠? 로켓 이모지에서 진입, 셀 이모지에서 매도. 이 기준만 따라오신다면은 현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그냥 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직접 개발한 자동 매매 지표입니다. 원래는 유료로 배포되는 지표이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정해서 무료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지표는 제가 실매매 기준들을 그대로 코드화해서 만들어낸 지표입니다.
단순한 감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검증된 매매 원칙들을 그대로 시각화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든 지표이죠. 이 지표를 적용하신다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차트에서 이렇게 진입을 안내하는 로켓 이모지와 매도를 안내하는 셀 이모지가 자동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로 진입과 청산 타이밍이 눈에 보이게 되니까 매매가 훨씬 단순해지게 되는데, 어 근데 지금 사용하고 계신 거 트레이딩뷰 아니에요? 저는 트레이딩뷰를 써본 적이 없는데 이런 걱정 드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정말 문제 하나도 없습니다. 구글 아이디만 있으시다면 one click으로 가입이 가능하시고 신청만 주신다면은 제가 이 지표를 차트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직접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입, 트레이딩뷰 접속, 그리고 지표 적용까지 딱 이 삼 단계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 지표의 장점은 단순히 수익만이 아닙니다. 내가 직접 매매에 참여하게 되면서 도대체 왜 여기서 진입을 하게 됐는지, 그리고 왜 여기서 팔았는지 이 지표와 함께 복귀하면서 매매 실력도 같이 올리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실시간으로 수익, 그리고 공부, 여기에 더불어 실력 향상까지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이거는 그냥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이 매매 훈련 시스템이라고 보셔도 되는 겁니다. 아, 제가 그냥 아무데나 짚어서 대충 이 수익률을 한번 체크해 본 건데, 만약에 지표대로 내가 진입을 해서 매도를 했다면은 총 현물 기준 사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지표가 얼마나 신뢰성이 높은지 단번에 눈에 보이시죠? 어, 그런데요, 세희님. 그래서 이 지표 대체 어떻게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표 받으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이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하시면은 문자창으로 자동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홈런 두 글자 적어주시고 바로 옆에 자동 매매 지표만 추가해서 전송해 주신다면은 신청은 끝! 피씨를 타고 들어오시면 구글 폼으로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상단 인증코드란에서 홈런 두 글자 적혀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단 문항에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사항 체크해 주신 다음에 자동 매매 지표는 기타란에 자동 매매 지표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셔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근데 나는 피씨로 들어오긴 했지만 이 구글 폼으로 신청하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번호 통해서 문자로 홈런과 함께 자동매매 지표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연락드려서 이 지표 받아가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원래 이 지표는 유료 지표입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중이고, 한정적으로 배포하고 있는 지표라 신청이 몰리게 된다면 바로 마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지표 덕분에 제 주변에 코인을 막 시작하신 분들께서도 빠르게 계좌 불리고 계십니다. 따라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진짜 타이밍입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늦지 않게 링크 통해서 신청해서 이 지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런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미 한 차례 저항을 맞고 내려왔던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그냥 힘을 그대로 끌고 올라가서 다시 하단선을 재도전할 가능성 또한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상승 쪽에 무게가 쏠려 있기도 하고 이런 흐름들 저희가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상승 시나리오 역시도 함께 준비를 해둬야겠죠. 따라서 이더리움 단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과 에프브이지 상단선 사천육백십사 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이곳에서 지지까지 받는 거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빅각과 상단의 에프브이지 하단선이 겹쳐있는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인 사천육백삼십육 달러 부근에서 저항을 맞는 다음에 일단 전량 익절해 주시고 만약 저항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 상단의 에프브이지 중단선 사천육백칠십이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들 꼼꼼하게 확인 부탁드리면서 이 화면 보이시죠? 제가 칠월 한 달 동안 실제로 업비트에서 매매했던 제 실매매 내역입니다. 원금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딱 한 달 만에 사천칠백만 원, 거의 오천만 원 만들었습니다. 이 수익률로 따지면 무려 사백육십오 퍼센트인데 이거 그냥 절대 운 좋게 만든 거 아닙니다. 제 원칙을 그대로 따라갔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절대 저는 매매를 할 때 이 한 방만 노리는 투기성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제 원칙은 딱 하나예요. 결코 지지 않는 매매. 그래서 제가 항상 영상에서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강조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원칙만 지키신다면은 계좌 무조건 이렇게 불어나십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관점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말씀드리는 관점 모두 다 이 원칙을 기반으로 한 전략을 짜서 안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댓글 보면 가끔 이런 분들 종종 계세요. 이렇게 사팔사팔 매매해서 언제 수익 보냐? 그냥 들고 있는 게 훨씬 더 많이 버는 방법이다. 근데 여러분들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제 매매가 하나하나 놓고 봤을 때는 수익률이 작아 보여도 결국에는 이 수익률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사백육십오 퍼센트 한 달 만에 사천칠백만 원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솔직히 저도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보세요. 지금 매매로 계좌 불리는 게 얼마나 쉬워졌는지. 따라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딱 하나입니다. 절대 혼자 매매하지 마세요. 이 영상만 보면서 실시간 대응하시기 너무 어렵죠. 근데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대응 안내 바로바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칠월 달에만 벌써 누적 수익률 삼천삼백 퍼센트를 달성한 거 보면은 얼마나 높은 타점이 소개되고 있는지 딱 봐도 눈에 보이시죠? 따라서 이 시장에서 살아남고 싶으시다면은 그냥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만든 전략, 여러분들께서도 이대로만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의 계좌도 한 달 만에 이렇게 불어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실시간 소통방은 대체 어떻게 입장하는 거냐? 입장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하시면 문자창이 자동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홈런 두 글자만 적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근데 만약 피씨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연동이 되고 있는데 인증코드란에 홈런 두 글자 입력돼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단 문항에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사항 편하게 신청해 주신 다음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근데 나는 피씨를 타고 들어오긴 했지만 이 구글 폼 신청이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폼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 두었으니까요. 이 휴대폰 번호로 홈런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피씨로도 간단하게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이기 때문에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예전에 코린이었습니다. 근데 이 원칙들을 지켜나가고 나만의 전략들을 세워가면서 매매를 시작하다 보니까 계좌가 이렇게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절대 운이 아니에요. 실력과 시스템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저 믿고 따라오시면은 안정적으로 내 계좌를 우상향시키실 수 있습니다. 링크는 바로 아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홈런 두 글자 보내시고 계좌를 쉽게 빠르고 불리는 길에 올라타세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 결국엔 이더리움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하락이 이루어지긴 했었지만 이전에 눌림목 구간의 고점과 저점 부근들이 지켜졌기 때문에 상승 추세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단기적인 전략들, 특히나 단타 매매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다시 한 번 더 돌려보시면서 꼼꼼하게 체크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오후에 장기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